네, 올해 유난히 더웠던 여름이 이제 가고 선선한 가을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상반기 주식시장을 이겨내고 하반기를 준비하고 있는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저희 아시아경제티비가 추석 특집 수익대장 릴레이 특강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수익 대장님들의 특별한 강의를 보면서 이천십팔 년 남은 주식시장도 이겨나갈 수 있는 힌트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만날 대장님부터 소개해 드릴 텐데요. 쌍화살 삼박자, 그리고 스파르타 수익 대장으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신 한만식 대장님입니다. 이번 추석을 통해 여러분들께 아주 특별한 강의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반갑습니다. 어, 수익대장 한만식입니다. 추석 연휴 가족 여러분들하고 잘 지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어, 릴레이 특강에서 두 가지 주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어, 지금 삼 퍼센트의 금리 시대에 저축을 어떻게 해야 되나 어, 많은 고민이 있고요. 또 그 경제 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텐데 노후를 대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재테크를 하고 계신데 주식 투자라는 걸 가지고 어, 재테크할 수 있는 방법을 어, 일 부에 소개시켜 드리고요. 이 부에서는 어, 쌍화살 삼박자 매매 기법이라는 것을 방송을 통해서 많이 언급을 시켜드렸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두 가지 내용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자료 가지고 어, 같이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예, 첫 번째 내용은 어, 삼 퍼센트 저금리 시대에 주식으로 장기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금리가, 은행 금리가 삼 퍼센트 정도 되죠. 은행 금리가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제가 어, 뭐 지금 경제활동 저도 하고 있지만 어, 제가 초창기 처음에 경제활동을 저는 팔십 년도 초 어, 때부터 이제 경제활동을 좀 저는 하고 있는데요. 그 당시만 하더라도 어, 금리가, 은행 금리가 십 퍼센트가 넘어섰기 때문에 어, 제가 지금 오십 대인데 일반적으로 저희 세대 같으면은 어, 재형저축이라는 걸 들었죠. 삼 년이나 오 년 정도 어, 재형저축을 들어서 어, 그 당시에 뭐 아파트를 구입한다든지 아니면 결혼자금에 쓴다든지 이렇게 은행을 통한 어, 재테크 이런 것들이 어, 그 당시에는 괜찮았었는데 지금은 어, 금리가 또 우리 성장률이 삼 퍼센트대 삼, 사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은행을 통해서 우리가 노후 준비를 한다. 은행 적금을 통해서 노후 준비한다. 이런 것들이 물가 상승률하고 합치게 되면 거의 제로금리이기 때문에 저축을 마땅히 할 수단이 없다. 이렇게들 생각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어 제가 뭐 여러, 여러 가지 상황에서 노후 준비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라는 질문을 드렸는데요. 어, 대부분의 분들이 어, 이십 대, 삼십 대 직장인들 경제활동을 이십 년에서 많으면 삼십 년, 육십 대까지 경제활동을 하죠. 예, 그러면 매월 매월 일정 금액을 노후 대비 차원에서 저축을 하고 있는데요. 은행의 금리가 낮다 보니까 종신이나 변액보험을 드는 경우가 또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종신보험, 변액보험을 들고 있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종신하고 변액보험을 가입했을 때 예, 그 수익률이 예, 잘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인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생명보험협회에서 어, 나온 자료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예, 같이 한번 보죠. 출처는 어, 생명보험협회 자료를 제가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어, 매월 삼십만 원씩 십 년까지 불입을 한다. 예, 그렇게 되면 원금이 일 년에 삼백육십만 원, 칠백이십만 원 해가지고 십 년을 불입한다라고 되면 삼천육백만 원 정도가 원금이 되겠습니다. 예, 근데 최대 뭐 보험을 드는 보험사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예, 십 년 동안 누적 수익률이 제일 잘 나온 데가 십팔 퍼센트, 예, 최대로 나온 데, 잘 나오지 않은 데는 십 년 동안 열심히 불입했는데도 마이너스가 나오고 있다라는 자료가 나오고 있고요. 중간에 해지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 예, 원금도 손실이 나는 이런, 어, 수익률이 나오고 있다라는 게 그 생명보험협회의 어, 내용인데요. 예, 요거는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고, 요렇게 지금 수익률이 나왔다라는 거고요. 변액보험이 있고 또 하나는, 어, 변액보험 말고, 어, 변액 유니버셜 보험이라는 걸 또 들으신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요것도 큰 차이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생명보험 출처로 해서 삼십만 원씩 불입했다라는 경우인데요. 십 년을 불입했다? 그러면 삼천육백만 원을 불입한 거죠. 근데 여기도 좋은 수익률은 여기는 좀 낮습니다. 이십 퍼센트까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예, 최저 수익률은 거의 제로. 마찬가지로 한 오 년 중간에 해지를 했다라고 하게 되면 마이너스. 예, 이렇게 수익률이 나오고 있고, 십 년 열심히 불입을 했는데, 예, 손실이나 수익이 나지 않는다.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자료 보시게 되면 왜 이런 보험을 십 년씩 열심히 가입을 했는데, 예, 수익률이 물가 상승률에도 미치지 않는 저조한 수익률을 보이는 이유는 뭘까라는 부분인데요. 이거에 대해서 많이, 예, 자료들이 나와 있는데 왜 그랬느냐, 뭐 보험사의 횡포다 뭐 이런 얘기가 좀 있는데, 예, 우리가 백 퍼센트의 보험을 가입을 불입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 실제 십오 퍼센트는 사업비라고 해서 비용으로 빠집니다.
그리고 실제 팔십오 퍼센트만 투자에 들어가다 보니까 이 팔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십칠 퍼센트를 수익을 내야, 그래야 제로가 되는 거죠. 이 사업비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업비 때문에. 그래서 어, 자세한 내용은 뭐 인터넷에 쳐보게 되면 요 왜 이렇게 수익이 잘 안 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자료들이 있으니까 그걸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래서 어, 이 변액보험이나 이런 쪽에 지금 문제점이라고 보는 거는 십 년이 넘었는데 마이너스를 보고 있는 거. 어, 그 다음에 어, 일반 보험 대비해서 사업비가 높다 보니까 수익이 제대로 안 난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십 년을 이상 예, 불입해야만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뭐 요거 이게 메리트가 있긴 한데 예, 십 년까지 불입했을 때 수익률이 예상과 다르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단기간에 뭔 일이 있어서 해지한다? 그러면 원금에도 미치지 못하는 손실을 발생하고 있는 게 변액보험이나 이런 거에 문제라고 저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이 주식 장기 투자의 장점 정리를 한번 하게 되면 일단 수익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어떤 주식을 가지고 하면 되느냐? 삼성전자, 엘지생활건강 등 꾸준히 우상향을 보였던 십 년, 이십 년 길게 봤을 때 꾸준히 우상향하는 주식은 삼성전자, 엘지생활건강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일 등부터 이십 등까지 쭉 보시게 되면 이 두 종목밖에 없어요. 삼성전자는 전 세계 월드 클래스의 회사이기 때문에 저는 삼성전자를 가지고 하셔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엘지생활건강도 좋은데 지금 가격이 백삼십만 원이다 보니까 요거는 몇 달을 불입해야 한 주 살까 말까니까 요 삼성전자가 저는 타겟을 잡으셔서 이런 방식으로 투자하시면 좋겠다는 얘기인데요. 예. 그 다음에 시장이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근데 빠진다 하더라도 결국은 장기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빠져도 그냥 산다. 예, 그렇게 계산된 수익률이니까 주식 투자를 조금 어, 실력이 있는 분들은 시장이 계속 빠질 때가 있죠. 그럴 때는 잠시 이거 대신에 인버스 하락대 수익 나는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요걸로 상품을 일시 바꿔도 됩니다. 근데 나는 이런 거 모르겠다, 예, 지식이 없다 라고 한다면 그냥 삼성전자 주식을 매월 마지막 주 거래일에 그냥 매월 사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 투자하셔도 저는 별 무리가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주식은 급할 때 예, 일부를 담보로 뺐다가 쓰고 다시 갚아도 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뭐 예를 들면 보험을 들었다라고 하게 되면 보험에서 약간 돈을 저기 빌렸다가 다시 이렇게 대출받았다가 쓰는 경우도 있죠. 그거 보험하고 똑같이 주식도 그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뭐 급할 때 충분히 이런 대출 기능도 있기 때문에 뭐 정 급하다면 이런 걸로 쓴다면 실제 변액보험이나 뭐 이런 종신보험이나 이런 거를 듣는 것보다는 이런 주식으로 예, 투자를 하셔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사실을 꼭 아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가족분들하고 추석 명절을 잘 보내고 계신데요. 어, 저도 어, 사실 개인적으로 어, 저희 제 자녀나 아니면 이런 뭐 또 예를 들어서 나이가 좀 더 있는 분들은 손녀, 손자 어, 십 년, 이십 년 예전에 어, 부모님들이 그런 걸 많이 했죠. 교육보험을 뭐 단 얼마씩 어, 십 년 불입해서 우리 손주, 우리 어, 자녀 대학 갈 때 입학금 한다. 그러면 삼성전자라는 주식이 지금 오만 원이 안 됩니다. 삼성전자는 예, 오만 칠천 원까지 예, 이백오십만 원에서 액면 분할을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오십분의 일로. 그래서 어, 지금 가격이 사만 사천구백 원, 오만 원이 안 돼요. 그러면 내 손주 예, 매월 한 주씩 예, 오만 원씩 가격이 이제 올라갈 수 있는데 예, 오만 원씩 예, 그러면 오만 원 예, 지우죠. 예. 뭐 십만 원씩 저축을 해주고 싶다. 그러면 십만 원씩 손주 계좌를 하나 만드는 거죠. 손주 주식 계좌를 하나 만들어서 매월 십만 원씩 여기다 입금하고 삼성전자 주식 두 주, 예, 뭐 한 주, 예, 석 달에 모아서 몇 주. 저는 어, 개인적 의견이지만 지금 삼성전자의 주가가 사만 오천 원이다라고 어, 지금 사만 오천 원 정도 되는데요. 십 년 뒤에 오십만 원 가능성이 있다. 이십 년 뒤에는 백만 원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어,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그럴 가능성이 있다. 삼성전자 주식이 액면 분할을 해서 그렇지. 액면 분할을 해서 그런데요. 오만 칠천 원이 최고가고 그러면 이천십팔 년, 이천팔 년, 예, 이천, 천구백구십 년도 여기를 따지면 육백오십이 원입니다. 육백오십이 원. 예, 곱하기 오십 배로 하게 되면 삼만 원이었다는 얘기거든요. 이십 년 전에 삼만 원짜리 주식이 이백오십만 원이 된 겁니다. 예, 삼성전자가 이십 년 동안 여러 가지 성장을 했죠. 근데 앞으로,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예, 우리나라 경제가 성장을 한다면 예, 우리나라의 일 등 기업이고 또 전 세계의 예, 반도체 일 위 기업이기 때문에 성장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하게 되면 저는 이걸 가지고 매매를 하셔도 된다. 이런 판단을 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투자를 권해드리고 싶고요. 삼 퍼센트의 저금리 시대, 예, 편안하게 매월 매월 아무 생각 없이 예, 투자한다라고 하게 되면 은행 이자의 몇 배, 예, 최소한 뭐 몇백 프로의 예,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장기 투자, 주식 투자, 주식 투자하면 손실 난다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알고 계시고 어, 이런 투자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어, 뭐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매주 화요일 날, 예, 화요일 날은 장중입니다. 장중. 그 다음에 일요일 밤 아홉 시에는 무료로 예, 온라인 공개 방송을 어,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어, 그 인터넷에서 수익 산맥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예, 수익 산맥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수익 산맥 홈페이지, 예, 수익 산맥 홈페이지에 예, 접속을 하시게 되면 예, 이런 그림이 나올 겁니다. 스파르타 수익훈련소라는 이 그림이 나오는데요. 어, 매주 화요일, 일요일 밤에 에, 온라인 무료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방송에서 참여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예, 설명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식 장기 투자, 예, 어떠한 효과가 있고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그 내용은 이 시간을 통해서 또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시간은 이걸로 마무리를 하고 두 번째 준비한 내용, 쌍화살 삼박자 주식 매매라는 건데요. 어, 쌍화살 삼박자 주식 매매. 어, 주식 매매를 할 때 예, 바닥에서 사서 고가에서 팔면 좋죠. 예, 주식에서 수익을 내는 방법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제일 좋은 수익 기법인데요. 쌍화살 삼박자, 예, 과연 저게 뭐냐, 어떠한 매매 기법인지 개략적인 내용을 어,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요 설명에 앞서서 주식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게 되면 요거는 꼭 알고 계셔야 될 내용이 있어요. 예, 그 내용 먼저 잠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기 변동이라는 거를 좀 알고 계시라. 경기가 변동된다라는 거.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든 안 하든 뭔가를 투자한다, 재테크를 하신다라고 하게 되면 이 경기 변동 구조에 대해서는 알고 계셔야 돼요. 경기 변동이라는 거는 경기가 순환한다라는 말하고 똑같습니다. 어떻게 순환한다? 어떻게 변동된다? 예, 경기는 예, 호황을 맞았다가 또 어, 경기가 좀 나빠지게 되면 불황이 되는 거죠. 불황. 예, 불황이 됐다가 다시 경기를 회복시키면 호황이 됐다가 이렇게 호황 불황, 호황 불황이 반복된다는 사실. 마냥 좋을 수 없어요. 마냥 나쁘지 않다는 거죠. 나쁘면 좋아지는 거고 좋아지면 나빠지는 거를 반복한다. 근데 이 반복이 일정한 주기를 주고 주기마다 이게 삼 년마다 짧게는 또 하는 오 년마다 아니면 길게는 십 년마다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한다는 사실, 요거를 좀 알고 계시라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좋은 주식도 올라갔으면 내려가는 거고 내려갔으면 또 올라가는 거고 그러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계속 올라가진 않는다는 거죠. 요 점을 꼭 알고 계시라. 뭔 투자를 할 때. 그래서 예를 들면 삼성전기 주식의 주봉인데요. 예, 이 구십팔 년, 구십구 년, 이천 년도에 좋았다. 예, 그러면 또 나빴고. 예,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이천십 년, 십 년입니다. 십 년. 십 년 주기로 다시 좋아지고 또 나빠지고 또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또 십 년 만에 지금 삼성전기 주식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십 년에 한 번 이런 주기로 주식도 또 어떠한 부동산의 가격도, 예, 어떤 뭐 금 가격도, 뭐 기름값도 이런 변동을 줄 수 있다라는 거, 요거를 꼭 기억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이 변동 주기는 경제학에서 보시게 되면 짧은 거가 삼, 사 년, 또 중기는 구 년에서 십 년, 길게는 오십 년에 한 번씩 이런 변동 주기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어, 십 년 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나오면서 지금 그 전 세계 그 주가가 폭락이 나온 적이 있잖아요. 십 년 전에. 그래서 지금 다음 그 지난주죠, 지난 구월 십오일이 어, 그 십 년 주기가 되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어, 뭐 구월에 좀 위기가, 뭐 위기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런 주기에 따른 그런 얘기가 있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코스피 지수도 이런 변동 주기에 따라서 왔다 갔다 했느냐라는 걸 보시게 되면 구십칠 년도, 구십팔 년도 아이엠에프 우리가 경험을 했죠. 주가가 오백 포인트에 있다가 이백칠십칠 포인트까지 빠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반등이 나오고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세계적인 금융위기가 터져가지고 이천이백 포인트에서 천 포인트까지 주가가 또 급락이 나오는 이 십 년 주기, 이게 십 년입니다. 십 년. 그러면 이천팔 년도부터 지금 이천십팔 년 십 년 주기가 또 왔는데, 예, 그래서 지금 최근에 주가가 그렇게, 그렇게 좋진 않은데요. 요 기간 동안에 전 세계에서 돈을 많이 풀었죠. 경기가 나쁘니까 좋게 하려고 돈을 많이 풀었어요. 최근에는 금리를 인상하려고 하죠. 경기가 회복되니까. 그래서 조만간 뭐 이천십구 년이나 어, 이십 년 정도에는 이런 위기가 올 수 있다라는 거.
예, 이런 위기가 올 수 있다는 거, 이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주식 투자를 할 때 우리가 수익 산맥이라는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느 고지를 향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어느 고지를 향해서 올라가게 되는데, 예, 주가를 잘 보시다 보면, 예, 첫 번째 봉우리, 두 번째 봉우리, 세 번째 봉우리를 이렇게 올라갔다면 가다 쉬다라고 한다 그랬어요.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그러면 첫 번째 봉을 올랐다 쉬고 또 가서 두 번째 봉을 갔다가 쉬고 세 번째 봉을 올라가면 고지 도달. 그러면 눌렀다가 이 앞에를 못 넘으면 빠진다. 이렇게 one cycle이 흘러간다는 엘리어트 파동 정도는 기본 지식으로 알고 계시라는 거죠. 내가 주식 투자를 한다, 단기적으로 매매를 한다 라고 하게 되면 요 개념 정도는 이해하고 있으면서 투자를 하시라는 겁니다. 이걸 모르고 투자하게 되면, 예, 여기서 매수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서 매수하게 되면 고점이 낮아지기 때문에 여기는 매매하는 데가 아닙니다. 여기는 매매하는 구간이 아니고 이렇게 첫 봉우리를 올라오고 나서 이런 자리나 두 번째 봉우리를 올라가서 이런 자리가 매수하기 좋은 자리지. 그래서 여기서는 팔아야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봉우리를 봤다면 여기서는 매도 권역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매수하지 않고 여기서 매수를 한다는 거죠. 여기서. 매수할 때는 위치를 봐야 됩니다. 내가 뭔 주식을 산다 라고 할 때는 내가 살려고 하는 위치가 이 엘리어트 파동 상으로 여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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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초 지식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전쟁을 하는데, 이 주식 투자를 전쟁이라고 비교들을 많이 합니다. 전쟁을 하는데 총 쏘는 방법을 모르시는 거예요. 그러면 전쟁터에 나가면 죽게 되죠. 총알받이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예, 삼봉 천정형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예, 봉이 하나, 둘, 셋. 여기도 있는데 이걸 기준으로 이런 자리가 매수 자리다. 예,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매도하면 되지 않느냐. 하지만 여기서 못 팔면 다시 본전에 손실이 되기 때문에 이쪽은 매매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매수는 이쪽에서, 이렇게 매매를 하시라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쌍화살 삼박자는 뭐냐? 쌍화살이라는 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화살표, 차트에 화살표가 나오도록 했습니다. 예, 화살표가 나오기로 했는데 보시게 되면 빨간 화살표가 첫 번째 화살표입니다. 주가가 오 일 이동평균선을 올라왔다. 오 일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왔다. 그러면 빨간 화살표가 이렇게 빨간 화살표, 빨간 화살표, 빨간 화살표, 빨간 화살표가 나오게 표시를 한 거죠. 예, 그렇게 표시를 했고, 두 번째 녹색 화살표. 녹색 화살표는 두 개가 그래서 쌍화살이 되는 겁니다. 예, 녹색 화살표는 이십일선, 육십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 이동평균선이 한 군데 모였다. 예, 그러면 이 녹색이 나오는 거죠. 녹색이. 그래서 빨간 화살표와 녹색 화살표가 같이 빨간색, 녹색 이렇게 포착이 되는지를 보시고요. 마지막 하나, 거래량이 분출을 하는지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쌍화살과 대량 거래 이렇게 포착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이게 쌍화살 삼박자 조건에 맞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쌍화살이 나오고 대량 거래가 터지면 주가가 급등한다. 예, 만 사천 원에 있던 주가가 이만 육천 원으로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요게 어떤 위치냐? 아까 왜 앞에 거를 이걸 보시라고 하냐면, 예, 이 앞에 벌어가 했던 내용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위치, 여기서 매수해라 라는 위치를 어, 제가 설명드린 거는 쌍화살 삼박자는 그러면 어디서 나오느냐? 예, 요게 쌍화살 삼박자가 나오는 위치입니다. 쌍화살 삼박자는, 삼박자는 여기서 나오게 되니까 쌍화살 삼박자로 주가가 이렇게 쫙 올라오면, 예, 눌러줄 때 여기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포착할 수 있으니까 요렇게 쌍화살 삼박자가 나오는 종목을 매매하시게 되면 수익 내기가 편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실제 쌍화살 삼박자가 나왔던 종목이 이렇게 쌍화살 삼박자가 나오게 되면 그 이후에 주가의 흐름을 보게 되면 여기서 쌍화살 삼박자가 나오나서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음, 주가의 흐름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쌍화살 삼박자의 포착을 어떻게 하고 어, 어떨 때 또 매매하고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아까 고지해 드린 대로 매주 화요일 날 아홉 시, 일요일 밤 아홉 시 예, 무료로 공개방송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쌍화살 삼박자 종목을 어떻게 찾아내고 또 어떻게 매매하는지에 대한 안내는 이 시간에 드릴 테니까 어, 인터넷에서 수익 산맥 홈페이지 검색하시면 어, 들어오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하셔서 어, 매주 어, 장중이나 어, 저녁 때 예, 온라인 방송 참여하시게 되면 구체적인 방법, 어, 종목을 골라내고 매수 매도하는 기법에 대해서 온라인으로 어, 스파르타 훈련을 시켜드릴 테니까 예, 참고하셔가지고 어, 많은 어, 참여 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무리할 시간이 된 것 같은데요. 명절 잘 보내시고 재테크에 대한 음, 변화, 바꾸는 방법, 주식 투자에 대한 오해를 벗어나시고요. 어, 장기간 주식 투자하는 거 좋은 방법이니까 재테크 방법에 대한 고민을 한번 가족들하고 상의해 보셔서 구체적인 것은 어, 온라인 또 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추석 명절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수익대장님들의 특별한 강의 잘 보셨나요? 이번 강의를 통해 좋은 정보들 많이 얻어가셨길 바라며 한 가지 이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추석 기간 동안 저희 아시아경제티비가 제공해드리고 있는 인공지능 종목 상담을 받아보신 모든 분들께 대장님들이 준비한 이천십팔 년 하반기 유망주 엑스파일 자료집을 무료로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어떻게 신청하시냐고요? 일육육육 삼일팔공으로 진단받고 싶은 종목의 종목명만 입력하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래 보시는 것처럼 인공지능 진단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티비 화면을 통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상담을 신청하고 진단받으신 모든 분들께 이천십팔 년 하반기 유망주 엑스파일 자료집을 무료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평소 상담받고 싶으셨던 종목에 대한 궁금증도 풀어가시고 대장님들의 엑스파일 자료집도 받아갈 수 있는 이런 기회 꼭 놓치지 마시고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참고로 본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조언일 뿐 해당 종목의 가치나 상승을 보장하지 않으며 참고 자료로만 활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즐겁고 행복한 추석 명절 되시고요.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